창 다육이들이 어릴 때 모습하고는 전혀 다르게 자라면서 더 멋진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교배종 중에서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왔답니다. 연속이 뮤직팜이거든요. 아주 색감 예쁘죠. 어릴 때는 요 루이스만 못했거든요. 요 루이스는 레드플럼하고 너무 닮았죠, 그죠? 레드플럼하고 뭐 거의 똑같아요. 연속이 루이스, 창다육이 교배종 루이스거든요. 레드플럼은 뭐 입장이 좀 반짝반짝 빛난다 그러면 연속은 거친 모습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속이 루이스인데 오늘은 요 루이스가 주인공이 아니라 요 뮤직팜이 주인공이랍니다. 뮤직팜이 어렸을 때는 이렇게 연속은 치여서 조금 못 자랐나 봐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아, 별로다 그랬던 건데 연속이 자라면서 이렇게 날아갈 듯한 모습이래 너무 예쁘게 자랐답니다. 그래서 창다육이들은 키워봐야 알아요. 이렇게 자라면서 색감이나 라인이, 입장 라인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이렇게 라인이 고착화되면 점점 더 멋진 얼굴의 아이가 있답니다. 요즘 다육이 모습을 흔들어 놓을 정도로요. 요 뒤태 보세요. 입장 뒤태. 입장 뒤태 괜찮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다육이 모습에 설렘을 줄 정도로 멋지게 자란 아이가 뮤직팜이랍니다. 요 뮤직팜 어릴 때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상상의 날개보다도 훨씬 예쁜 모습의 뮤직팜이랍니다. 오늘은 요 뮤직팜과 함께 시작합니다.
연속이 공작환이랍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동그란 문어 얼굴을 하고 있어요. 민머리죠, 그죠? 문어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지가 공작의 날개를 피듯이 이렇게 동그랗게 피워주어서 완전 멋진 모습이랍니다. 연속이 공작환이거든요. 유포르비아 속 아이라 건들면 연속도 흰 진액이 나와요. 흰 진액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연속이 공작환이거든요. 공작환은 이제 꽃이 다 져서 없는데 이 부분이 꽃이거든요. 이렇게 노란 꽃이 동그랗게 아주 환을 그리듯 요 얼굴을 따라서 노랗게 피워주거든요. 근데 이제 꽃은 다 졌고요. 여기 딸랑 뭐 남들은 다 져서 없는데 연석은 늦잠 자다가 이제서야 피워주고 아물어 가거든요. 이렇게 공작환 꽃은 노란 꽃을 피워준답니다. 요 공작환은 다른 유포르비아 속 아이들이랑 다르게 실생이 아니라 자구로 번식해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요 공작환은 자구로 번식을 시킨답니다. 자구를 잘 달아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 엄마 궁둥이 밑에 숨어있는 아이가 요 아이가 자구거든요. 요 자구를 뭐 잘라서 심어주시면은 뭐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요 가지들이 공작환은 유일하게 요 가지들을 잘라서 심으면 요 동그란 얼굴이 생긴답니다. 공작 같나요? 저는 문어 같아요. 그죠? 뭐 많은 분들이 공작환이라니까 공작의 꼬리를 핀 모습으로 상상을 해야죠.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맨날 뭐 창다육이들만 가지고 놀다가 오늘은 유포르비아 속 아이들 중에서 제일 뭐 개성 있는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는 공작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연석이 공작환 얼라를 띄어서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렇게 얼라를 띄어서 심으면 오래되면 이렇게 또 가운데가 동그랗게 환이 생기고 동그란 얼굴이 생기고요. 문어 머리 같은 얼굴이 생기고 이렇게 또 새로운 자구도 달아준답니다. 연석 잘라서 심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올라온 자구를 잘라서 심으면, 연석을 잘라서 심으면 가운데는 동그란 이런 얼굴이 생기고요. 또 옆으로 요 가지들이 올라와서 요 어린 공작환 모습하고 같아지거든요. 그래서 공작환은 번식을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심는 방법이 제일 편하답니다. 다른 유포르비아 속 아이들은 대개 실생으로 수분시켜서 파종해서 증식시키거든요. 근데 요 공작환은 그럴 필요 없이요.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잘라서 심으면 삽목하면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 자구 번식이 가능해요. 연석이 공작환 얼라랍니다. 얼라라서 재밌게 생겼죠? 귀엽죠? 연석이 귀신머리를 하고 있는 공작환 철화거든요. 웃기는 녀석이죠, 그죠? 이렇게 아주 그냥 생장점이 쭉 이어서 붙었는데, 요 부분은요, 요 부분은 공작환의 얼굴이 붙은 아이고요.
요 부분이 있잖아요. 요 부분은 가지가 붙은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작환 철화라고 예전에는 요 잎이 붙은 아이들을 잘라서 심어서 공작환 철화라고 나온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엄밀히 말하면은 공작환 철화가 아니라 요 공작환 요 가지들이 붙어서, 요 분지한 가지들이 붙어서 생긴 아이들이 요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요 얇은 요 철화는 공작환 요 가지들이 붙어서 생긴 아이고요. 공작환 얼굴이, 요 얼굴이 붙은 아이들은, 이렇게 동그란 얼굴이 붙은 아이들은 요 두꺼운 얼굴을 하고 있는 요 철화가 원래 공작환 철화거든요. 요 부분이 그러니까 환이 붙은 얼굴이죠. 그래서 요 붙은 얼굴에서 이렇게 가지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요 부분을 보시면, 아, 요게 요 철화가 공작환의 동그란 얼굴에, 문어 얼굴에 붙은 철화로구나 하는 거거든요. 요 부분이 공작환의 동그란 얼굴이 붙은 아이고, 요 부분은, 요 얇은 부분은 가지가 붙은 아이들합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은 요 얇은 아이들은 공작환 철화가 아니라 공작환에 가지가 붙은 철화거든요. 연석이 얼마나 강렬하면은 화분이 다 찌그러졌어요. 분갈이를 안 해줘서 화분이 다 찌그러졌답니다. 이렇게 화분이 찌그러질 정도로 자랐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 이 얇은 부분들은 요 가지에 생장점이 붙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이렇게 얼굴이 환이 붙은 부분은 이렇게 아주 두텁답니다. 그래서 좀 틀려요. 이렇게 두터운 부분은 환, 문어 얼굴이 붙은 철화고요. 요 부분은 요 가지가 붙어서 생긴 공작환 가지의 철화거든요. 이렇게 동그란 얼굴을 가진 가지를 잘라서 심으면 문어 얼굴처럼, 이렇게 문어 얼굴처럼 환이 생기거든요. 근데 연석처럼 이렇게 잎만, 가지만 철화로 된 아이를 심으면 문어 얼굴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굉장하죠. 생김새가, 포스가 굉장하죠.
재밌게 생겼어요. 연석이 공작환이고요. 연석이 공작환 철화거든요. 생김새가 뭐 요란하죠. 요란하게 생긴 공작환 철화랍니다. 저는 요 공작환 철화도 요상함이 있어서 뭐 용트림이 멋져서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름이 공작환이어서 그런지 철화의 모습도 멋지지만 연석처럼 문어 얼굴이 꽤 개성이 강하게 보이거든요. 연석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문어 얼굴이래. 이렇게 공작환은 철화랑 쌩얼이랑 아주 독특한 개성을 가진 유포르비아 속 다육식물이랍니다. 시끄러운 동네에 살다 보니까 뒤에서 총도 쏘고 난리네요. 아이, <laughs> 그렇지 않아도 말도 잘 못하는데 소음까지 방해를 해서 영상 보시는 분한테 대단히 죄송합니다. 오늘은 유포르비아 속 아이들 중 뭐 제일 그래도 보편적으로 접할 수 있는 공작환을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공작환은 유일하게 자구들을 잘라서 심어도 뿌리가 내리고 동그란 얼굴, 환이 생기는 아이라 뭐 번식하기는 수월한 편이랍니다. 자구 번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라서 말려서 심으면 멋진 아이를 얻을 수 있답니다. 귀신머리를 하고 있는 공작환이랍니다. 요 동그란 문어 얼굴이 붙어서 굉장히 개성이 강하죠. 자구가 붙어서 생긴 공작환 철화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죠. 아주 굉장한 용트림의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무늬들이 완전히 철화의 모양이 되게 단단해 보이죠. 아주 웅장하거든요. 크면 클수록 점점 더 멋지게 자라는 아이라 키워볼 만한 다육식물 철화랍니다. 연석이 유포르비아 속 공작환이랍니다.